지금부터는 뭐냐면 미국의 중앙은행 역할을 하는 게 연방준비제도 이사회라는 거야. 연방준비제도 이사회는 희한하게 정부 기관이 아니라 앞에 federal이 붙었는데 연방이라는 뜻이 붙었는데 사실은 상장된 민간 뭐 그런 거야. 이 배경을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야지 달러가 어떻게 된 건지 달러에 대해서 파악할 수 있어요. FRB 연방준비제도 이사회는 1918년 제정된 연방준비법에 의해 연방준비국이 발족됐고 35년 은행법에 의해서 연방준비제도 이사회로 개칭, FRB는 금리 결정, 달러 발행, 재무 채권 매입 발행, 지급 준비율 결정, 뭐 금융기관 관리 감독 이런 걸 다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중앙은행하고 같아요. 우리나라 중앙은행하고 같아. 연방준비제도는 연준이 국가 전체 준비금을 주관하는데 12개의 연방준비은행을 중심으로 전체를 관리 감독하는 거야. 미국은 지방은행이 12개, 12개. 각 주마다 다 있는 게 아니고 12개를 통제하는 이런 은행들이 있고 FOMC 회의는 이 은행장들이 다 참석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 연방준비제도 이사의 배경에 대해서 뭔가 이상한 게 있다라고 우린 주장한 사람이 있어. 유스터스 멀린스라는 사람이 베일에 갈려진 연방준비제도의 실체를 폭로한 책을 The Secret of the Federal Reserve라는 책을 썼어. 여기 유스터스 멀린스가. 이게 번역돼서 나온 책이 누가 99%를 터는가인데 절판됐어요. 예스24에 조회는 되는데 절판돼서 살 수는 없어. 연방준비제도의 비밀과 런던 커넥션. 이 책을 번역한 책입니다. 자, 이 책에서 밝힌 거에 의하면 1914년 연방준비제도 로스차일드가 관계 지분은 연방준비제도은행의 비밀이라는 저서에서 12개 지역 연방은행의 초창기 사업허가서 주주현황 공개 등을 공개했는데 미국에서 판매 금지 당했으나 추후 유럽에서 출판됐다는 거야. 여기에 공개된 내용에 의하면 뉴욕 내셔널 시티 은행의 주식수, 뉴욕 내셔널 시티 은행이 연방준비제도위원회 주식을 3만 주를 보유하고 있다는 거야. 이 은행은 록펠러와 콜립사가 소유하고 있고 뉴욕 내셔널 상업은행이 2만 1,000주, 연방준비제도 이사의 주식을 갖고 있다고. 이만큼 2만 1,000주를. 얘는 폴 와벅인 사람과 관련 있는 거고, 퍼스트 내셔널 은행은 11,000주를 갖고 있다고. JP 모간이 갖고 있고, JP 모간이 퍼스트 내셔널 은행의 대주주고, 하노버 은행은 12,000주를 갖고 있다고. 이거는 로스차일드 가문에서 하는 그런 걸로 관련이 있다고. 뉴욕 연방은행이 1914년 5월 통화감독관에게 제출된 문서, 연준의 지분 50% 이상이 유럽은행 소유이고 유럽은행 대부분은 로스차일드가 소유를 하는 거야. 그걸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면 자, 뉴욕 내셔널 시티 은행은 록펠러와 클룹사, 야곱 시프, 뉴욕 내셔널 시티 공동 경영자 로스차일드 가문이 가장 먼저 월스트리트에 파견한 대리인으로 프랑크푸르트 로스차일드가의 집에서 같이 살던 랍비의 손자 야곱 시프를 미국 총책으로 보냈다는 거야. 그래서 야곱 시프는 클룹사와 동업하는 동업자인 솔로몬 롭의 딸과 결혼해서 뉴욕 내셔널 시티 은행은 이런 걸 볼 때 로스차일드하고 관련이 있다는 거죠. 뉴욕 내셔널 상업은행의 폴 와벅은 로스차일드 최대 주주인 영란은행의 시스템을 본따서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밑그림을 그렸다는 거지. 영란은행의 최대 주주였던 로스차일드가가 1913년 이걸 본따서 연방준비제도 이사회를 만들었고요. 프랑크푸르트 로스차일드는 독일계 유대인인 와벅 삼형제 중 둘째 폴 와벅, 막내 펠릭스 와벅을 1902년 미국에 보내서 야곱 시프의 뒤를 잇게 한다. 그래서 폴 와벅은 뉴욕에서 야곱 시프가 운영하는 유대계 금융기관인 클럽의 중역으로 들어가 월스트리트가에 대해 배우면서 야곱 시프의 동생이자 클럽가의 사위가 되었다. 첫째는 독일에 남았다. JP 모건은 로스차일드가 공식적으로 협력해서 미국의 철도, 철강, 곡류 산업을 장악하였고 카네기 철강회사를 5억 달러에 인수를 했는데 이 금액은 미국 국가 예산의 몇 배가 넘는 금액이었다. 1901년 JP 모건의 자본 지원하에 최대 철강회사였던 카네기 제강회사 등 10여 개사를 통합해서 미국 사상 최초 14억 달러 규모의 자본금으로 US 스틸을 창립했는데 당시 조강 생산의 65%를 차지했다. JP 모건이 사망했는데 자신의 재산 19%만 유산으로 남겼으니 나머지는 로스차일드 가문의 재산이지 않을까 추정된다. 29년 대공황으로 해서 미국 증시의 경제가 폭망했죠. 기업이 다 폭락했어. 200개 상장장 중에 이때 모든 주식들이 다 폭락하니까 이때도 이 주식들의 200개 중에 70% 이상을 싹쓸이 해버렸어. 이 자금들이, 얘들 이 자금들이. 이 시기를 거치면서 그러니까 미국을 주도하는 200개 상장사들의 70%를 아까 여기 있는 이 은행들이 주식을 싹 끌어모았다가 싼 가격. 왜? 대공황으로 급락을 했으니까 저렴한 돈으로 이때부터 금융자본이 산업자본을 장악하게 됐다고요. 미국의 웬만한 대급 공장, 제조업도 대부분 대주주는 어디라고요? 은행. 은행의 대주주는 로스차일드가라는 거야. 로스차일드가는 유대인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로스차일드가의 오형제들이 어떻게 부자가 됐는지.
그거에 대해서 정리를 해본 겁니다. 큰형은 독일의 프랑크푸르트를 맡았으며 독일이 통일하면서 초대 재무부 장관을 보냈다. 둘째는 오스트리아 빈을 책임지고 오스트리아 대륙철도를 로스차일드가에 건설했다. 셋째는 영국 맨체스터에서 처음 면직물 사업하면서 돈을 벌어서 런던 금융계에 진출하여 오형제 중 가장 큰 돈을 벌게 됐다. 넷째는 이탈리아 나폴리에서 로마 교황청과 이탈리아 금융을 장악했다. 다섯째는 프랑스 금융계를 장악하여 프랑스 철도를 로스차일드가에 건설했다. 로스차일드 가문이 큰 돈을 벌 수 있었던 것은 이 형제들이 주요 지역에 흩어져서 정보 네트워크를 형성해서 정보를 주고받아 협력하고 있었고, 워터루 전쟁이죠. 1810 워터루 전쟁에서 영국, 프로이센, 네덜란드 연합국 간의 전투에서 연합국이 패했다는 거짓 소식을 런던에 뿌려. 그래서 채권이 폭락하는 거를 아까 그 둘째 누구야, 그거? 영국은 누구야? 셋째. 셋째 그걸 채권 62% 사모은 거야. 이거 공공연한 비밀로 그냥 알려진 얘기죠. 네, 공공연한. 이때 어마어마한 부자가 된 거죠. 이러면서 전 세계는 로스차일드가가 장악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히틀러가 정권을 잡으면서 재산을 다 몰수를 해버렸어. 독일에서 재산을 몰수하고 프랑스에서 재산을 몰수하면서 로스차일드가는 베일에 쌓여지면서 지하로 스며들어. 더 이상 자기들 소유의 재산을 눈에 띄지 않게 하는 거야. 더 이상 로스차일드 가문의 이름을 걸고 사업이 없이 완전히 숨게 되었어. 런던 로스차일드, 이탈리아 로스차일드도 수많은 재산이 어디로 갔는지 모르게 금융자산으로 숨어들어서 현재는 어디로 갔는지 모른다. 그 후에도 화폐를 가치를 결정하는 금값은 여전히 로스차일드가에서 정했다. 그래서 뭐 이스라엘 건국할 때 그 로스차일드가에서 땅 사줬다는 얘기 다 아는 얘기죠. 이건 알려진 얘기죠. 프랑스 로스차일드가에서 운영하는 와이너리티가 생기는 등 이렇게 몇 가지는 드러났지만, 아니 이 원래 규모에 비하면 와이너리티는 푼돈이잖아. 작은 건 드러났지만 큰 건 드러난 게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미국 연준의 대주주들이 전부 로스차일드 가문과 관계된 은행들이었다는 걸 감안하면 전혀 근거 없는 소문이 아니고 연준이 7조 달러의 자산을 가지고 있는데 이자 6%는 주주들에게 배당하고 있다. 그래서 이걸로 봐서 유대인들이 전 세계 경제를 장악하고 있다는 거죠. 그 배경에는 로스차일드가의 부가 종잣돈이 된 거고, 1929년 폭락 때 미국의 상장사를 70%를 싹쓸이한 거야.
금융자본이 산업자본을 통제하게 된 거지. 그때부터. 지금까지 긴 이야기의 끝은 세상은 달러에 조종받고 있고 이 달러라는 큰 배의 주인은 유대인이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이걸만 이해하면 그다음부터 주식 투자는 좀 훨씬 쉬워집니다. 이걸 이해를 못하면 미국 주식 샀는데 불안해. 이거 조금만 내려가도 불안해. 근데 이걸 이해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훨씬 쉬워집니다. 그다음부터. 우리 여기서 힌트를 얻어야 하는 거지. 반드시 미국 주식에 투자해야 돼. 왜? 미국이 달러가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달러가 지배하는 세상에서 반드시 뭐에 투자해야 된다고요? 미국 주식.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이게 뭐예요? 1932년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33,926포인트. 40포인트에서 이거 막 액면 분할한 것 때문에 이렇게 40으로 보이는 거예요. 이 부분도 확대를 하면 이렇게 급등했어. 이 부분도 이 부분을 잘라서 확대를 하면 이렇게 보인다고요. 무슨 말이냐면 이 부분도 시간이 지나면 얘처럼 보인다고, 얘처럼. 무슨 말 이해 가시겠죠? 이걸 확대하면 이것처럼 보인다고. 달러 세상에서는 미국 주식은 영원히 상승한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내가 가진 자산의 30에서 50%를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제 말의 요지는 미국 주식에. 망하지 않을 기업에. 미국 주식인데 망할 기업에 투자하면 안 되겠죠. 망하지 않을 기업에 투자를 한다면 증시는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다고요. 이렇게. 이 얘기를 믿으시라고 아까 긴 얘기를 한 거예요. 앞에. 달러 얘기도 하고 유대인 얘기도 하고 로스차일드가 얘기도 한 이유가 이거를 믿으시라고, 이거를. 미국 주식을 현명하게 투자하는 법은 미국 주식은 단타하면 안 돼. 최소한 5년에서 10년 이상 보유해야 돼. 왜 그래요? 미국 주식은 수익 나고 팔면 20% 세금을 내야 돼. 수익 난 상태에서 한번 세금을 내고 파는 건 괜찮아. 그거는 뭐 수익 났는데 20% 세금 내는 건 뭐 어때? 22% 세금 내는 건 뭐 어때? 근데 그걸 반복하면은 돈은 누가 번다고요? 저거 예를 들면 카지노 봐도 카지노가 돈 다 버는 거랑 같아. 그냥 그 세금으로 다 나가는 거야. 사고 팔고 반복하면 5년이나 10년 정도 자꾸 사 모으는 거야. 그냥 미국 주식을 계속 사 모은다면. 그래서 세금은 한두 번 내는 걸로 끝내야 된다고. 사고 팔면 안 된다고. 우리나라 주식은 트레이딩을 할지언정 미국 주식은 5년 또는 10년 이상 보유해서 수익을 좀 크게 내서 세금을 한 번 내고 말아야 돼.
22% 올리고, 요걸 좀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미국 주식은 장투해야 된다. 장투를 하게 되면 성장성 있는 종목을 하면 성장성과 인플레이션, 달러 프리미엄까지 합쳐지면 굉장히 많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수익이 예상보다 커질 수 있습니다. 그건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고 뭐가 얘기한다고? 역사가 그리 말을 한다고. 역사가. 제가 막 우기는 게 아니고 역사가 그래 말을 하잖아요. 지금까지 이렇게. 이렇게 될 거라고요. 이 그림을 이해를 한다면 작년에 증시가 굉장히 많이 내렸잖아요. 나스닥이 33% 내리고 내렸잖아. 그게 그렇게 두렵지 않은 거지. 그런 하락이. 견딜 수 있는 거지. 왜? 전 세상이 달러가 지배하고 있다면 미국 주식은 반드시 다시 오른다는 거지. 한 국가는 망할 수도 있죠. 뭐 러시아나 뭐 아르헨티나, 브라질 이런 것처럼. 하지만 미국은 지금 아직까지는 제가 볼 때 여러분들 생각에 달러의 집안에 달러의 패권이 언제 끝날 것 같습니까? 아무리 짧아도 50년 가지 않을까? 에이, 기분이 다 30년 가지 않을까요? 우리 10년만 견디자고요. <laughs> 미국 주식에 투자해서. 그러면 예상과 다른 엄청난 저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종목 얘기를 조금 해볼게요. ten bagger란 말이 있죠. 10루타라는 의미로 주로 투자자가 10배 수익률을 얻은 주식 종목을 일컫는다. 77년부터 13년간 운영한 마젤란 펀드 2700% 수익률을 올린 미국 펀드 매니저 피터 린치가 사용한 용어다. Ten bagger. Ten bagger의 종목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먼저 뭘 이해해야 돼요? 10년간 성장할 산업을 이해를 해야지. 10년간 예를 들면 정유주 10년간 상승할까요? 안 해. 걔들은. 정유주 투자를 한다면 10년간 배당받을 생각을 갖고 투자를 해야 돼. 걔들은 예를 들면 정유주나 철도주나 뭐 이런 것도 항공주 이런 거 있잖아요. 성장의 임계량에 다다라서 비행기가 더 늘어나지 않을 거고 철도가 더 늘어나지 않을 거고 한계가 있을 거라는 거지. 그런 종목들은 배당에 투자하는 거고 성장성에 투자하는 게 아니야. 그 배당은 누가 투자해야 돼요? 자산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투자하는 거고, 우리처럼 자산이 그렇게 많지 않은 분들은, 여기 계신 분들은 한 100억씩밖에 없잖아요. 그죠? 100억 정도 가지신 분들은 성장성 있는 기업에 투자하셔야 된다고. 저거는 몇천억 가지신 분들이 배당주 투자하는 거고. 그래서 ten bagger예요. Ten bagger 10배니까 1000%죠. 제가 책을 올해 작년 9월에 냈어요. 여기에 이제 미래를 주도할 산업을 찾아라 10배 상승할 종목 발굴 이렇게 했어. 여기서 말한 종목이 10배 갈지 안 갈지 알 수는 없지만 일단 상승할 산업에서 상승할 종목이라고 해놨죠. 그 중에 5배만 가도 실패인가요?
성공이지. 10배 간다고 했는데 20배 가는 종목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냥 목표치야, 목표치. 그래서 이 책은 없으신 분은 사서 보시기 바랍니다. 이 안에 들어가면 2030년까지 10배 상승할 산업은 첫 번째는 로봇이겠죠. 다 아는 얘기야. 로봇이 지금 점점 더 우리들 세상에 가까이 다가오고 있죠. 웬만한 서빙, 커피도 로봇이 타고, 요리도 로봇이 하고, 서빙도 로봇이 해. 지금 막 배달도 로봇이 하는데 늘렸어요. 그죠? 시간이 좀 지나면 우리나라 인구가 줄어들어서 재앙이라고 하잖아요. 인구가 줄어들어서 행복이 될 수도 있어, 우리나라가. 왜? 힘든 일은 누가 다 대체해? 로봇이 대체할 거니까. 인구 많은 나라들이 실업자가 늘어나서 더 골치 아픈 거야. 인구가 줄어들면 오히려 힘든 일을 로봇이 대신할 거니까 부담이 훨씬 줄어들겠죠. 그런 일이 벌어질 거고. 로봇 관련주가 있겠죠. 첫 번째는 요거는 ETF야. 보츠라고 로봇 관련 ETF야. 로봇 관련 ETF인데 미국에 상장된 ETF. ETF니까 10배 안 갈 수도 있죠. 당연히 10배 안 갈 수도 있어요. ETF니까 하락할 때 조금 하락하고 상승할 때 조금 상승하겠지. 하지만 이 안에 구성된 종목을 보면 이 보츠라는 ETF에 구성된 종목이 엔비디아, ABB, 인투이티브 서지컬 뭐 이런 게 쭉 있는 거지. 저는 사실은 엔비디아나 ABB나 인투이티브 서지컬 이런 걸 투자를 권합니다. 하지만 나는 좀 불안해. 그러신 분 어떻게 하면 돼요? 안정적인 투자는 ETF 투자하면 되겠죠. ETF라는 건 로봇 산업에서 주로 성장하는 ETF니까 로봇 산업이 성장하면 그만큼 그 이상 성장할 가능성이 높겠죠. 하지만 제가 권하는 거는 엔비디아나 ABB나 인투이티브 이런 개별 종목에 투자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거지. 이 ETF를 구성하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나오는 게 인투이티브 서지칼이야. 이게 로봇으로 수술하는 거야. 그냥 로봇 수술. 그러니까 옛날에는 맹장 수술하려면 배를 찧어서 맹장을 잘라냈잖아요. 요즘은 구멍 하나 뚫잖아. 그런 것처럼 지금 웬만한 수술은 얘가 수술하는데 로봇 팔로 수술하는 확률이 4%밖에 안 된대요, 아직도. 근데 점점 늘어나겠지. 로봇 수술은 일단 크게 절개를 하지 않으니까 출혈 위험성도 작고 그만큼 리스크도 적고 회복도 빨라. 개복을 하면은 굉장히 아무는데 오래 시간이 오래 걸리고 출혈이 심해지니까 위험한데 구멍 두 개 뚫어서 로봇 팔 넣어서 수술하는 거야. 똑같이 보이게. 영화에서 많이 보셨잖아요. 그죠? 그거를 만드는 1등 업체가 인투이티브 서지칼이야. 인투이티브 서지컬. 그냥 ticker 또는 현지 코드라고 하죠. 미국 종목에 가서 ISRG라고 치면 이 종목이 떠요. ISRG라고 치면.
그래서 이게 아직 미국 로봇 수출 자체가 4%니까 성장 산업이 무궁무진하겠죠. 그 다음에 전기차. 지금 전기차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있는데 미국 전기차 보급률이 4%에 그쳤어. 아직도. 유럽이 앞서가고 있는데 전기차 보급률이 11%야. 가장 앞섰다는 중국도 전기차 보급률이 15%, 16%에 불과해요. 근데 전 세상은 어떻게 한다고요? 2035년부터 내연기관 차량 생산을 중단한다는 거야. 전부 전기차로 바꾼다는 거야. 그럼 전기차는 계속 늘어나겠죠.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근데 미국의 전기차 지금 보급률이 아직 4%밖에 안 된다고요. 그럼 전기차 관련주에 투자를 해야 되겠죠. 전기차 관련주는 그냥 테슬라밖에 없어요. 그냥 테슬라밖에 없어요. 전기차 그럼 테슬라. 아니, 아우디도 전기차 만들고 벤츠도 BMW도 전기차 만들고 다 만드는데 다른 데는 경쟁 자체가 안 된다고. 가격 결정권을 가져야 되잖아요. 과감하게 전기차 가격을 20% 다운해버렸잖아. 전기차 가격을 20% 다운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내연기관 차량 살 사람이 전기차 사는 거야. 전기차의 가장 큰 단점은 배터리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차 가격이 비싸다는 거지. 근데 20% 싸지면 당연히 전기차를 사죠. 왜 그러냐면 전기차는 차량 유지비가 내연기관 차량에 대해서 10분의 1밖에 안 든대요. 그 전기차 앞 트렁크 열잖아요. 텅 비었어. 그거 본네트. 짐 실는 거야. 전기차 앞 트렁크에. 부품도 훨씬 작아지고. 더군다나 테슬라는 프레임을 해서 차를 통째로 프레임을 찍어내 그냥. 그래서 당연히 그 다음에 자율주행 부분에서는 테슬라가 당연히 앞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주항공 관련주죠. 우주항공. 지금은 아직은 2021년 7, 8, 9월에 버진 갤럭틱 홀딩스나 그 다음에 블루 오리진, 그 다음에 스페이스X에서 우주여행을 시험 운행을 다 했어. 성공리에 다 마쳤어. 다 마쳤는데 민간 우주여행을 조만간 실시될 건데 이게 지금은 비싸. 민간 우주여행 한 번인데 비싸. 막 3억씩 4억씩 5억씩 달래. 근데 얘가 일반화 된다면 무지 싸지겠죠. 그러면 앞으로 한 10년쯤 지나면 우주여행이 일반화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옛날 1968년에 스탠리 큐브릭의 오디세이 2001이라는 영화에 보면 그 달나라 가는데 중간에 일단 가서 우주정거장 호텔에서 하루가 이틀 묵어. 그 다음에 달나라를 가는 그런 장면이 나와. 아마 한 10년 또는 20년 정도 지나면 여행을 우주 호텔에 갈 수도 있어. 우주 정거장을 호텔식으로 만드는 거죠. 그래서 며칠 보다 오는 거지. 그렇게 될 수 있고 일반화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주여행 관련주 관심이고, 아직은 실체가 없으니까, 그죠? 아직은 실체가 없으니까 위험한데, 얘가 아크스페이스라 그래서 그 현지 코드 ticker가 ARK, 아크 XX, 아크 X ETF. 이 ETF를 사면 우주여행 관련주에 투자를 하시는 거와 같은 거지. ETF니까 여러 종목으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조금 덜 위험하겠죠? 예. 상승하면 꾸준히 상승하겠죠. 요거는 우리 돈나무 언니가 운영하는 ETF예요. 캐시우드 다들 아시죠? 유명한 돈나무 언니. 아크스페이스. 그 다음에 무인항공기. 무인항공기도 다 좋은 건 아닌데 그 중에 크라토스 디펜스 앤 시큐리티 솔루션이라 이게 있어. 이게 뭐냐면 그냥 전투기가 무인기야. 옛날 2005년도에 스텔스라는 영화가 개봉됐는데 여기에 전투기 하나가 인공지능으로 본인이 출격해서 공격까지 하고 다 해. 그런 것처럼 실제로 이런 걸 만드는 회사가 크라토스 디펜스야. 이 기업은, 이 기업의 발키리라는 무인 스텔스기가 사람이 탑승한 랩터, F-22 랩터, F-35A 라이트닝 이런 유인 스텔스하고 같이 합동훈련을 성공리에 마치고 그랬어요. 그 무슨 말이냐면 시간이 지날수록 무인 전투기로 대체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지. 우리 그 탑건 2 보셨잖아요. 거기에 보면 저런 말이 나와. 마하 10, 마하 10, G10 이상은 사람이 못 견딘다는 거야. 근데 미사일은 어때요? 훨씬 빠르게 전투기가 못 피하잖아요. 그게 사람이 마하 10 정도가 한계를 견딜 수 있는데, 근데 무인 전투기는 그보다 훨씬 빨라도 다 견딘다는 거야. 그래서 무인 전투기로 대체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요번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막 굉장히 안 된 게 드론이잖아. 드론 공격. 이란산 드론 막 이렇게 하고 터키산 드론. 그 200만 원짜리 드론이 자폭 드론이 10억, 50억대 탱크를 폭발시키고 막 이런 거잖아. 그 전쟁이 드론으로 바뀔 수 있다는 거야. 근데 공격용 드론을 만드는 기업이 에어로바이런먼트야. 그 AVAV라고 치면 나옵니다. 이 만드는 게 이 기업이야. 당연히 시간 저기 드론 전쟁의 양상이 드론으로 바뀌면 이 기업 주가가 많이 오르겠죠. 많이 오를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성장할 산업과 종목들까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거 말고 이제 여러 종목이 좀 더 있어요. 제 책에는 더 많은 산업과 더 많은 종목들이 있는데 뭐 여기 시간이 제한돼 있잖아요. 그죠? 교육 시간이 제한돼 있고 그래서 이 정도만 소개했고, 더 많이 궁금하신 분들은 책 사서 보시면 됩니다. 책 사서 보시면 되고, 자, 지금부터.